우리 학교 중앙도서관에서 가을맞이 밤샘 독서 캠프를 개최했습니다. 이는 금요일 오후 여덟 시부터 다음날 오전 여섯 시까지 진행되었고 학부생 육십 명이 참가했습니다. 행사는 개회식을 시작으로 자유독서 시간을 가지면서 이벤트 및 야식, 독서 감상문 작성 및 제출 순으로 이어졌습니다. 연 일 회 행사였던 기존과 달리 올해는 본교 칠십 주년 기념으로 연 이 회 행사로 이뤄졌습니다. 이번 캠프에서는 일 학기 독서 캠프 예산 지출로 인해 시상식이 생략됐습니다.
처음에 저희가 이 행사를 기획할 때 학생들이 도서관에 좀 더 많이 왔으면 좋겠고, 그리고 도서관에 왔을 때 즐거운 경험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에서 이 행사를 기획하게 됐고요.
도서관장 송희영 교수는 책을 읽음으로써 인문적 상상력과 창의력 사고를 키워 사회가 필요로 하는 인재로 성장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. 에이유비에스 박찬미입니다.